국회 외교통상통일위원회는 8일 소회의실에서 예산안 심사 소위를 진행했습니다. 전체 회의실은 9일째 야당 의원들이 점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한나라당 황우여 원내대표는 점거가 계속되면 장소를 옮겨서 진행할 수도 있다고 밝혔고, 민주당 김진표 원내대표는 강행 처리한다면 결코 물러서지 않고 끝까지 투쟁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남경필 위원장이 예산안 심사를 마치면 전체 회의를 열어 비준안 처리를 시도하겠다고 뜻을 밝혀 이르면 오늘 여야 간 물리적 충돌이 재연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상 천지TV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